회사 말이야. 나 없으면 좀 힘든가?
왜? 헉, 너 혹시 결혼하게?
아니, 결혼은 무슨. 그냥 궁금해서.
어, 난 또... 왜? 좀 힘들어? 쉬고 싶어? 아, 걱정하덜 말어. 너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을 정도는 된다. 쉬고 싶으면 말만 해, 말만.
광고 남은 거 있니?
어? 있지? 왜?
다 하자.
갑자기? 웬일이래?
그거 말고 또 들어온 거 있어? 그것도 하자. 되는 대로 들어오는 대로 다 할래.
얘 진짜 결혼할 건가 보네. 돈 욕심 생긴 것 좀 봐. 참. 그럼 니네 남친네부터 정리하자.
세계 씨, 조금 더 웃어요, 더.
네. 응.
오케이. 저 잠깐 끊었다 갈게요.
고맙습니다.
서도재 씨. 아, 저 유 대표예요.
안녕하세요.
세계 보러 왔어요? 진짜 못 말려. 불러줄까요?
아니요, 그냥 보러 왔습니다.
아,
한세계 씨, 내내 저 얼굴이었습니까?
어, 되게 좋아 보이지는 않네. 촬영이 힘든가? 오늘은 서도재 씨 안 만나?
음.
그래, 그 사람이 공과사가 확실하더라. 일이라 그런가? 와서 너 아는 척 하나도 안 하고.
그게 무슨 소리야?
서도재 씨가 연락 안 했어? 아까 촬영장 와서 너 일하는 거 보고 갔는데.
우미야, 나 여기서 좀 내려줘.
어?
여기.
어, 어.
진 어제 하루가 다시 떠오르는 그대 빛에 가까이 다가오죠. 이젠 돌아올 수 없는 소중했던 시간처럼 여전히 내게 머물러. 외로움이 길었던 날들 살며시 그대 숨결 불어오죠. 한 걸음 다가온 그대란 운명에 애써 감춰두며 꺼내지 못한 말 늘 곁에 있어줘요. 그댄 내게 따스한 어제의 꿈처럼 내린 사랑이죠.
어쩌자고 여길 와. 어쩌자고.
어색하던 미소 까칠하던 말투에 바람 쌀쌀해진 겨울 같던 너, 낯선 시선 속에 맘 졸이며 서있던 그런 너를 보며 달려가던 나,
이번 작품 기대할게요.
그냥 끌리는 건지 정말 설레는 건지 나도 모르게 너만을 바라보고 있네.
다 안 나왔나 보네.
이젠 나의 손을 잡아봐요. You bring me the joy and love. 애써 괜찮은 척 말고 내 품에 꼭 안겨요. 이젠 나와 같이 걸어봐요. I can give you all of my love. 오 그대여 눈을 떠봐요.
한세계.
난 당신이 아니었어도 구했을 거야. 하지만 하필 당신을 구했지. 당신을 구한 건 태어나 내가 가장 잘한 짓이야. 난 괜찮아. 난 다
괜찮지 말아요. 날 보고 웃어주지 말아요. 내 걱정하지 말아요. 사람이 왜 그렇게 착해? 왜 그렇게...
알아. 우리가 함께 있으면 문득 행복하고 자주 괴롭겠지. 내가 다 해결할게. 내가 모조리 해결할게. 약속해.
우린 운명이에요. 아주 나쁜 운명. 나도 원망스러워. 죽도록 원망스러워.
헤어지고 싶으면 날 똑바로 보고 내가 싫다고 말해.
눈 감으면 더욱 선명해지는 게
거봐. 당신은,
어떤 말로도 설명이 안 됐어.
당신은 나 사랑해.
유리 위를 혼자서 걸어가 그댈 혹시나 아프게 할까.
싫어요.
내가 여기 있는데 나를 몰라보나요.
당신이 서도재 씨가 싫어.
너무 보고 싶어 한참 기다렸는데 손이 닿지
처음부터 그랬어. 처음 만났을 때부터, 두 번째 만났을 때도 계속, 계속.
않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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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바이.
나 그거 다 고백으로 들리는데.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나만 아는 그대의 진한 그 향기가 날 알아보나요? 나를 찾았나요? 하얗게 또 밤이 번져가요. 그댈 아프게 한 날이 지나고 또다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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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바이.
나 은퇴하려고 해.
뭐?
처음 나 변했을 때 기억나? 그때 나 때문에 죽을 뻔했던 사람 서도재 씨야.
뭐?
그 사람 나 구하다가 그렇게 된 거야. 나 구하다가 사고를 당해서 십 년을, 평생을 그렇게 살게 된 거라고.
한세계, 정신 똑바로 차려. 그거 네 탓 아니야. 그거 사고였어. 네 탓하지 마. 네 탓하지 마.
왜 나 그래서 너는 사람들 앞에서 웃을 수가 없어. 그런 내가 너무 싫어. 그런 내가 너무 징그러워.
그래, 까짓 거 그러자. 그게 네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이라면은 그렇게 하자. 그만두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너 살아야지. 너부터 살아야지. 그래, 다 그만두자. 내가 뭐든 도울게.
수술 후 혹은 수술 도중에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하시겠습니까?
본부장님, 한세계 씨 이거 보셨어요?
지금 어딥니까?
도망치지 말라는 말 못 지켜서 미안해요.
지금 어디냐고.
나 못 찾을 거예요. 난 이제 한 세계가 아니라 사라지는 여러 얼굴로만 살 거니까. 원래 이게 맞아요. 이게 맞는 거였어요.
내가 지금 갈게. 지금 거기로 갈게. 어딘지 말만 해줘.
계약서 기억나죠? 마지막 조항.
둘의 비즈니스적 관계가 끝날 시 본 계약을 파기한다.
파기한 즉시 해당 계약의 세부사항을 전부 잊고 살 것을 약속한다. 잊어요. 그게 우리의 조건이었어.
내가 어떻게 그래? 내가 어떻게 그러냐고.
한 세계로 하는 마지막 말이에요.
너무너무 사랑해요.
나는 알아요, 그대를 느끼죠. 햇살하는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본부장님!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들 나 그댈 위해 간직해온 짙은 숨결 그대에게 닿기를
한세계.
바래요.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Ooh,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점점 멀어지는 한동안 그대 외로이 힘없이 지나간 나날들 나는 아파요, 그대를 느끼죠. 음, 음, 음.
진짜 내 얼굴도 죽기 전에 사진 찍어서 딱 걸어놓으려고요. 저기다가.